어제 확인했던 공지로도 살짝 힌트를 줬었는데요. 오늘 곧바로 뛰쳐나와 주신 모습. 일단 얘는 하키모티스처럼 수익금이 e스포츠 후원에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블링으로 풀릴 일은 없으시고, 지금 놓치면 또 언제 올지도 미지수에다가 시작부터 현금으로 팔고 있는데 이건 이미 예상한 거고, 구성이 상당히 맛있는 혜자 맛인데다가 무엇보다 존나게 쌈뽕하게 잘 뽑혀서 팽 좋아하는데 안 살 이유는 전혀 없다 이 말이다. 그리고 이건 뭐 존나 대단한 거인 마냥 팔고 있는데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이세요.